고객님, 아이토이즈 집사입니다. 일 대일 대화를 누르시면 가격 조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일 대일 대화를 통해서 똑똑똑 여러분, 건전지, 건전지 어디다 놓나요?
영 모르겠고.
와, 영 모르겠컨. 지금 몇 시죠? 다섯 시 삼십오 분. 이거 박스 보니까 이거 모자도 벗길 수 있다고 하던데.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박 장난감 어디 장떡대 한번 놀아볼 텨. 많은 분들이 대문박 장난감 장난감을 어디서 구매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해외 구매 타오바오나 이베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구매 팁 그 두 번째! 네, 제가 구매하고 있는 방법에는 동대문 완구시장이나 그 대형마트를 직접 방문을 해서 구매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을 통해서 구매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앱을 통해 정보를 얻고 구매를 할 수, 하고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앱을 통해서 구하면 굉장히 싸고 편리하고 간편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아이토이즈라는 앱입니다. 아이토이즈! 아이토이즈! 동대문 완구시장이나 대형마트에 가서 가격을 보고 이 가격이 정말 싼 가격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앱을 켜가지고 어, 비교를 해봅니다. 가격 비교를 해보고 어, 좀 더 저렴한 곳에서 구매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 아이토이즈 앱이 굉장히 최저가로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아이토이즈 앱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좀 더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아이토이즈 앱을 여러분들과 함께 실제로 살펴보고 제가 직접 구매도 해보고 그 다음에 구매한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또 리뷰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로 아이토이즈 앱을 다운을 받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 아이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도록 하죠. 자, 검색에서 아이토이즈를 검색을 하시면 네, 이렇게 아이토이즈 앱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설치를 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자, 앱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앱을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홈이 나오는데요. 홈에 아저씨 한 분이 계십니다. 알프레드라는 집사분이신데요. 자, 그럼 이 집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집사분은 네, 여기 첫 번째 집사분을 이용을 해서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고요. 깎아줘를 들어가시면 지금 네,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제품들이 네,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 대일 대화. 네, 이 기능은 여러분들이 어, 궁금한 점, 알프레드 집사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점을 여기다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대일 채팅을 이용해서 어, 업무 시간에 한해서 실시간으로 답변을 해주시니까 굉장히 편하게 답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질문을 했네요. 터닝메카드 신제품 있나요? 네, 이렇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근데 아직 업무 시간이 아닌 상태에서 제가 물어봤기 때문에 아직 답변이 없습니다. 자, 추천해줘 기능도 있습니다. 네, 아이토이즈에서 추천하는 장난감들을 여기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아이토이즈에서는 지금 뭐 넥소나이츠나 빙글빙글 타요 주차장 놀이 세트 뭐 요런 제품들을 추천을 하고 있네요. 샌딜. 자, 다음 샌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딜은 네, 요렇게 할인되어져 있는 제품들이 뭐 넥소나이츠부터 이렇게 다양하게 또 올라와져 있습니다. 베스트. 지금 현재 어떤 제품이 잘 팔리고 있는지 베스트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이토이즈에서 행사를 하고 있는 이벤트를 또 이렇게 바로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요런 이벤트들을 지금 다양한 이벤트들을 아이토이즈 앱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그 다음에 토이티비. 어, 여러분들 이건 안됩니다. 제 거 보세요. 네, 제 거 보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어, 이거 제 이름이 여기 나오네요. 네, 제 이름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제 이름을 가린 상태에서 네, 지금 방금 보신 데가 홈이었죠. 그 다음에 카테고리별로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신생아, 놀이, 인형, 교육, 블록, 게임, 피규어, 유아용품 요렇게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고요. 자, 그리고 네, 바로 또 여기에 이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란 걸 알 수가 있죠. 바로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불편한 점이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일 대일 대화 기능이 여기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자, 홈 버튼에도 아까 여기 대화 기능이 있었죠. 그리고 여기에도 대화 기능이 있습니다. 아이토이즈 앱 같은 경우에 최저가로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요즘에. 그래가지고 아이토이즈 앱을 저는 즐겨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나 완구시장에 가면 박스만 있기 때문에 뜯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안에 내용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솔직히 조금 무섭습니다. 어, 박스가 어마어마하게 해서 뜯었는데 안에 어, 딸랑 하나 들었어. 그러면 굉장히 난감하죠. 그래서 그 난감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장난감을 검색을 해서 그 장난감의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설명을 보는 정보, 정보를 여기에서 또 얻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꼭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것 뿐만이 아니고 여기서 다양한 정보를 얻으신다면 좀 더, 어, 좋은 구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여기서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핫하게 뜨고 있는 터닝메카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자, 검색 타이탄. 네, 요렇게 하시면 타이탄이 쫙 뜹니다. 타이탄 블루 만 이천사백이십 원도 있고요. 우와, 만 이천칠백팔십 원. 타이탄 그린 사고 싶었는데 하나 사려고 했었는데 이거 한번 사볼까요? 실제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쿠폰 받기도 있고요. 쿠폰 받아서 구매를 하실 경우에 만 이천오백십 원. 이, 이 정도면은 내가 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최저가 맞습니다. 와, 굉장하죠? 깎아줘 한번 눌러볼까요? 깎아줘 보죠. 고객님, 아이토이즈 집사입니다. 일 대일 대화를 누르시면 가격 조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일 대일 대화를 통해서 네, 이렇게 깎아줘 기능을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네요. 이렇게 깎아줘 쿠폰을 요청을 하면 우리 집사님께서 또 쿠폰을 주시나 보네요. 지금 저는 새벽에 지금 이걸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집사님께서 퇴근을 하셨습니다. 어, 집사님까지, 집사님이 출근하실 때까지 제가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일단 구매를 하도록 하죠. 제가, 어, 타이탄은 이제 결제를 했고요. 제가 또 뭐를 한번 결제를 해볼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갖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갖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는데 리뷰를 해드리지 못했던 제품 중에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요괴워치인데요. 요괴워치 한번 저도 한번 저도 요괴 시계 한번 차보고 싶습니다. 우와, 우사뿅. 우사뿅이 신제품이죠. 아, 반다이 요괴워치 신제품 우사뿅. 네, 요거 하나 사고요. 요번에 새로 나온 게 U타입인가요? U로 검색을 해보죠. U, 요괴워치 U. 아, 있네요. 여기 요괴워치 디엑스 U 프로토타입 메달. 네, 메달 포함한 삼만 칠천육백 원이네요. 와, 어, 이거 사고 싶어요. 여러분, 사고 싶어요. 사주세요. 요괴워치 U 프로토타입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가격을 살펴보면, 어, 한번 가격을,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요괴워치 U 프로토타입 여기 앱에서는 지금 최저가가 삼만 육천팔백 원까지 있고요. 삼만 육천이백 원, 뭐 삼만 오천 원도 있고요. 어, 이렇게 가격이 최저가로 네, 마트에서 비교를 해보면서 정보를 얻어서 최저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구매하고 싶은 제품을 이렇게 한번 쭉 장바구니에 담아봤습니다. 와, 굉장하죠? 이거 다 얼마야 이거?
이게 얼마야 도대체? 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앱 소개를 하기 위해서 또 요괴워치가 또 갖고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터닝메카드는 거기에 또 뭐 한번 일종의 꼽사리라고 할까요? 네, 간단하게 빠르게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자, 요괴워치를 제가 전문으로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시계부터 봐야겠죠. 시계 구성품 일단 시계 하나, U타입 시계 하나와 네, 프로토타입 시계 하나와 메달 두 개가 들어있네요. 우사뽕, 우사뽕 모르게콘. 와, 이게, 이거 뭐가 또 들어가네요. 와, 신기하다. 근데 건전지 어디다 놔요? 저기요? 똑똑똑. 저기요? 건전지 어디다 넣죠? 똑똑똑. 여러분, 건전지, 건전지 어디다 넣나요? 한번 켜볼까요? 와,
모르겠콩. 영 모르겠콩.
와, 영, 모르게 컨. 와, 귀엽네요. 뿅!
우사뿅!
우와, 귀여워.
들어보라고 뿅!
귀여워. 우사뿅. 메달버스터즈 제일 막 으라차차 도깨비 퇴치편 여섯 팩 포함입니다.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총 여섯 개가 들었는데요. 바로 첫 번째, 첫 번째 도식귀야 풍등무쌍. 네, 이거 들으면서, 도식귀 들으면서 다음 거 까보도록 하죠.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이거. 다음 풍등무쌍. 아! 풍등무쌍 또 나왔어.
아, 또 중복 떴죠. 자, 다음. 오예! 지바냥 나왔습니다. 아싸라나비. 아싸라나비와 지바냥 나왔네요. 와. 타이몬과 이게 뭐죠? 아더월월. 아더월월? 아, 일단 지바냥 들어보죠. 지바냥 기대되는데요. 와, 귀여워. 지바냥. 와, 이거 좋은 것 같은데요. 위스냥. 와, 이거 막 반짝반짝거리는데. 위스냥과 필리신. 자, 이번에는 타이몽입니다. 타이몽. 마지막이네요. 아더월월. 아더월월. 월월. 자, 필리신 중복 나왔네요. 그래도 이 제품은 중복이 많이 안 뜨네요. 생각보다 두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어, 필리신과 얼룩덜룩. 자, 필리신 한번 들어보죠.
뭐야? 뭐야? 이게 다요? 얼룩덜룩. 이야. 자, 이제 마지막 위스냥. 와, 이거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거 한번 들어보죠. 와. 자, 요렇게 요괴워치 메달을 살펴봤고요. 대사전. 저도 요괴워치 이제 세트로 갖췄네요. 그죠? 와. 대사전 이렇게 생겼고요. 초요괴 대사전 버스터즈 일 권입니다. 오, 여기에 또 이렇게 한 장에 동봉이 되어져 있네요. 와. 자, 그러면은 장착을 해보도록 하죠. 타이몽 여기고요. 아더월월 여기고요. 아사라나미 여기네요. 어, 피리신. 위스냥, 시바냥. 풍뎅무사 여기고요. 프리즘 브레이커 여기고요. 굉장하네요. 자, 이렇게 요괴 대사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대망의 귀요미, 귀요미. 와, 우사뽕 캐릭터 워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사뽕 캐릭터 워치. 우사뽕 캐릭터 워치입니다. 이거는 요괴 워치 뭐 그런 워치는 아니고요. 그냥 시계인데요. 와, 진짜 귀엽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누르면 나온다고 그러던데요 이거. 아, 뒤에 요거 막아, 막아져 있군요. 뒤에 요걸 제거를 하면, 와, 이거 뭐 터닝, 와. <laughs> 아, 귀여워. 지금 몇 시죠? 다섯 시 삼십오 분.
붙여놓고 소리 들어봐야겠다. 두 가지 오픈을 해봤는데요. 이거는 어, 말랑말랑한 건 아니고 이거 안에가 통 비어있는 플라스틱 고무 재질의 그런 우사뿅 피규어고요. 와, 이 진짜 귀엽네요. 그리고 이 우사뿅 인형입니다. 근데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요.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우사뿅! 오늘의 너는 내 소중한 친구다 뿅. 난 포기 안 할 거다 뿅. 너 일부러 한 거지 뿅. 그렇구나. 그래, 내가 우주선을 만들 거다 뿅.
이거 박스 보니까 이거 모자도 벗길 수 있다고 하던데. 자, 너는 쓰고 있어야 된다, 우사뿅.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토이즈 앱을 이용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은 정보를 아이토이즈 앱에서 얻으실 수 있고요. 또 저렴하고 또 다양한 혜택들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아이토이즈 앱을 꼭 설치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괴워치 U 프로토타입과 우사뿅 시리즈를 세트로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대문밖장난감 더 많은 제품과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토이즈 앱을 설명을 해드리고 요괴워치 세트까지 한번 까본 저는 대문박 장난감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너는 내 소중한 친구다 뿅.